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9월 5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에선 며칠 전 소식 계속해서 아이폰15 라인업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할 텐데, 먼저 USB-C 포트가 탑재된 에어팟 프로 2세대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국내 시간 기준 9월 13일 수요일 새벽 2시에 진행될 애플 이벤트에서 USB-C 포트가 탑재된 에어팟 프로 2세대가 출시될 것이라는 내용이 있고, 반대로 내년 하반기에 출시될 것이라는 내용이 계속해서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Bloomberg 기자 Mark Gurman 같은 경우 이번 애플 이벤트를 통해 새로운 에어팟 프로가 출시될 것이라고 하며, 이 에어팟 프로 같은 경우 현 에어팟 프로 2세대와 성능 및 하드웨어는 모두 동일하나 라이트닝 포트 대신 USB-C 포트가 탑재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전에 이번 에어팟 프로 1세대에 새롭게 맥세이프 충전을 지원하도록 마그넷을 탑재해서 재출시했던 것처럼 이번에도 C포트로만 바꾸고 재출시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 계속해서 아이폰15 라인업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자면, 이전에 이번 아이폰15 프로 맥스 같은 경우 늦게 대량 생산 단계에 들어가게 되면서 재고 문제가 있을 것으로 보이고, 이로 인해 사전 예약할 때 쉽지 않을 것이라는 내용 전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업데이트가 된 내용이 있는데, 모델별 공급 물량과 부품 비율을 다시 조정함으로써 이번 아이폰15 프로 맥스의 제품의 재고가 35%로 가장 많은 물량 비율을 차지함으로써 1차 물량에서는 문제가 해결되었다는 내용이 보도되었습니다. 다만 반대로 아이폰15 플러스형 모델의 물량 비율이 가장 낮음으로써 플러스 모델의 1차 물량이 제일 적을 것으로 보인다고도 내용이 언급되었습니다. 이전에 이번 아이폰15 프로 라인업의 정품 가죽 케이스가 출시되지 않을 것이고 대신 FineWoven이라는 친환경 소재의 케이스로 대체될 것이라고 전해드렸었는데, X유저 코스미찬을 통해 어떠한 색상들의 케이스가 출시되는지 언급되었습니다. 색상은 블랙, mulberry, taupe, evergreen, Pacific blue, wisteria, antique white, butter yellow, 오렌지, 핑크 색상으로 총 10가지 색상이 출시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아이폰15 프로 라인업의 디자인 외형 부분에 대해서 다시 확인되었는데, 첫 번째로 다이나믹 아일랜드의 크기는 전작과 동일하다고 하며 쉽게 말해서 펀치 홀의 크기는 동일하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베젤 줄어든 것이 크게 체감되고 이전에 베젤이 얇아지면서 2.5D 글래스로 테두리 부분의 플랫함이 조금 굴곡이 있을 것으로 보였으나 아이폰 14 프로 라인업과 거의 비슷한 수준이라고 하며 플랫에 가까운 2.5D 글래스가 사용됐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아이폰15 라인업의 사전 예약 같은 경우 13일에 애플 이벤트를 진행하고 15일 금요일에 사전 예약을 시작할 것으로 보였으나 일부 매체에서 보도된 내용에 따르면 애플 이벤트가 끝나자마자 사전 예약을 시작할 것이고 이를 통해서 소비자들이 제품들을 빠르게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가 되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확인되는 부분이 있으면 추가적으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으며 현재 상태에선 참고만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은 여기서 마치겠으며, 영상 마치기 전에 아이폰15 통신사 사전 예약 관련 광고 하나 전해드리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번 9월에 발표될 아이폰15 라인업 통신사 사전 예약 광고는 처음으로 폰의 달인과 함께합니다. 애플 같은 경우 삼성과는 달리 사전 예약 상품이나 혜택이 크게 없지만 폰의 달인에서는 통신사 사전 예약 시 단독 기기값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단독 기기값 할인이나 닌텐도 스위치, 애플워치, 에어팟 프로 2세대와 같은 사은품을 선택하여 받으실 수 있고, 거기에 추가로 기본 통신사 선택 약정 25% 요금 할인도 당연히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단순히 사전 예약에 대한 알림 수신만 받도록 신청을 하는 것으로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여 사용하는 통신사를 선택한 후 알림 신청 버튼을 누르고 원하는 모델과 정보를 입력하면 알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차후에 사전 예약 시작 전에 가격이나 조건을 확인한 후 마음에 들지 않으면 배송 전까지 언제든지 취소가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며, 추가 할인 또는 사은품을 받으려면 폰이달인에서 통신사 사전 예약하는 방법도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